오늘 수천 명의 파리 시민들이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전투지휘 개시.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새로운 건설 옵션.
동무?
1차 목표 달성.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함정 준비 완료. 함정 준비 완료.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명령 대기 중. 보병 이동합니다.
구조물 점령.
동무? 연방을 위해 명받았습니다.
함정 준비 완료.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명령 대기 받았습니다. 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명령 받았습니다.
건설합니다.
명 받았습니다. 위해
구조물 점령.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건조 완료. 엔진 시동 출격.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훈련 중. 대기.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충전 완료. 자, 가자. 진격.
대기. 취소. 건설합니다.
충전 완료. 진격. 번개 맞 갑니다. 진격. 진격.
유닛 생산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충전 완료. 예, 동무. 접속 예, 동무. 번개 맞 보겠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충격 용법 개시. 끝장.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완료. 끝장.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전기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위치 확인.
건설합니다. 자금이 부족합니다. 통신이 들어옵니다.
접속 진격. 더 이상 정전. 사령관 동무, 테슬라 코일을 충전시키려면 더 가까이 접근해야 합니다. 충전을 많이 시킬수록 사정거리가 더 길어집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조 완료.
건설합니다.
더 이상 정전은 없다. 접속 점검, 접속 점검. 더 이상 정전은 없다.
회로 연결.
출동합니다. 완료.
건설 완료.
번개 마트 보겠수. 더 이상 정전은 없다. 더 이상 정전은 없다. 회로 연결 완료. 번개 마트 보겠수. 가자. 회로 연결 완료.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 완료.
번개 마트 보겠수.
유닛 생산 완료.
예, 동무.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 완료.
Unit reporting. Unit reporting.
건설합니다.
번개 맞 좀 보겠소. 테슬라 보병 출동합니다. 가자. 자, 가자. 튀김이 필요하시다고.
아군 기지가 공격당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자금이 부족합니다. 건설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함정 준비 완료. 함정 출격.
보병 연방을 위해 명령 대기 중. 명 받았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 하달. 함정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출격. 이동 명령 엔진 시동.
건설합니다. 통신이 들어옵니다. 사령관 동무, 한국군 지원 함대가 이동 중인 것을 포착했습니다. 그들이 진주만에 당도한다면 연합군 함대를 무찌르기가 매우 어려워질 것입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조 완료. 접근 공격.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건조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발포 개시. 건조 완료. 함정 준비 완료. 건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수리 중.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더 이상 정지는 없다. 접속 점거. 예, 동무. 접속 점거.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건설 완료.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번개 맞 좀 보겠소. 예, 동무. 예, 동무. 번개 맞 좀 보겠소. 자, 가자.
건조 완료. 목표 포착. 접근 공격.
유닛 생산 완료.
함정 준비 완료. 개시. 명령만 내리십시오. 함정 준비 완료. 발포 개시.
유닛 손실.
목표 포착.
유닛 생산 완료.
건조 완료. 엔진 시동. 함정 준비 완료. 명령 하단. 함정 준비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조 완료. 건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명령만 내리. 접근 공격. 함정 준비 완료.
유닛 손실.
발포 개시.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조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포착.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동 명령 하단.
유닛 승진. 건설합니다.
건조 완료. 함정 준비 완료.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함정 준비 완료. 엔진 시동. 엔진 시동. 명령만 내리십시오. 함정 준비 완료. 명령 하단.
유닛 생산 완료. 새 집합지 지정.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수리 중. 유닛 생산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건설 완료.
건조 완료. 접근 공격. 접근 공격. 함정 준비 완료. 시동. 함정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함정 준비 완료. 발포 개시.
유닛 수리.
함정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하단 건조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유닛 승진.
목표 포착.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함정 준비 완료.
유닛 승진.
명령만 내리십시오. 함정 준비 완료. 건조 완료. 항행한.
유닛 생산 완료.
함정 준비 완료. 함정 준비 완료. 건조 완료. 건조 완료.
명령 대기 중.
유닛 생산 완료.
함정 준비 완료. 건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함정 준비 완료. 함정 준비 완료. 하단. 이동 명령 하단. 함정 출격. 함정 준비 완료. 접근 공격. 함정 준비 완료.
유닛 승진.
건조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시동. 함정 출격.
유닛 생산 완료.
건조 완료. 엔진 시동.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함정 준비 완료. 목표 포착. 함정 준비 완료. 접근 공격. 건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조 완료. 함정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접근 공격. 명령만 내리십시오.
유닛 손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유닛 생산 완료.
목표 포착. 접근 공격. 목표 포착.
유닛 손실.
목표 포착. 발포 개시. 명령만 내리십시오. 접근 공격.
유닛 생산 완료.
목표 포착.
유닛 손실.
함정 준비 완료. 시동. 건조 완료. 이동 명령 하단. 함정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엔진 시동. 접근 공격.
유닛 승진.
접근 공격.
유닛 손실.
함정 준비 완료. 접근 공격. 목표 포착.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건조 완료. 함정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접근 공격. 명령만 내리십시오. 건조 완료.
명령 받았습니다.
건조 완료. 함정 준비 완료. 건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함정 준비 완료. 접근 공격. 함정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접근 공격. 건조 완료. 접근 공격. 함정 준비 완료. 시동. 항행한.
유닛 생산 완료.
건조 완료. 함정 준비 완료. 함정 출격. 목표 포착. 함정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건조 완료.
1차 목표 달성.
함정 준비 완료. 건조 완료.
미션 성공.